김대호티비의 이천이십삼 년 삼십사 회 공인중개사 시험 공시법 및 세법 팔 번을 풉니다. 자, 팔 번. 공간정보의 구축 및 관리 등에 관한 법령상 지적소관청은 축척 변경에 따른 청산금의 납부 및 지급이 완료되었을 때 지체 없이 축척 변경의 확정 공고를 하여야 한다. 이 경우 확정 공고에 포함되어야 할 사항으로 틀린 것. 아주 지엽적인 문제가 나왔죠. 축척 변경의 확정 공고의 내용에 들어가 있지 않는 것을 물어본 겁니다. 자, 시행령에 들어있는 조문인데 정답은 오 번 지역별 제곱미터당 금액 조서는 확정 공고에 포함될 내용이 아닙니다. 나머지는 확정 공고에 다 내용이 포함되어 있어야 돼요. 토지의 소재 및 지역명, 축척 변경 지번별 조서, 청산금 조서, 지적도의 축척은 확정 공고에 포함되어야 할 사항입니다. 자, 그러면 확정 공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축척 변경에 대한 일반적인 플로우를 반드시 숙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축척 변경 신청은 축척 변경을 신청하는 토지 소유자는 축척 변경 사유를 적은 신청서에 토지 소유자의 삼분의 이 이상의 동의서를 첨부하여 지적소관청에 제출하여야 합니다. 지적소관청은 축척 변경 사유를 적은 승인 신청서에 일정한 서류를 첨부하여 시도지사에게 제출합니다. 시도지사의 승인을 반드시 얻어야 되죠. 시도지사는 승인 여부를 소관청에 통지합니다. 자, 축척 변경 시행 절차를 보면 지적소관청은 축척 변경을 하려면 축척 변경 시행 지역의 토지 소유자 삼분의 이 이상의 동의를 받아서 축척변경위원회의 의결을 거친 후에 시도지사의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지적소관청은 시도지사로부터 축척변경 승인을 받았을 때에는 지체 없이 축척변경 목적 등을 이십 일 이상 시행 공고하여야 합니다. 자, 축척변경 공고 며칠 이상? 이십 일 이상 시행 공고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십 일 이상 시행 공고 내용에 지적소관청은 지적공부 정리와 경계복원 측량을 축척변경 확정 공고일까지 정지합니다. 그리고 토지 소유자 또는 점유자는 시행 공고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시행 공고일 현재 점유하고 있는 경계, 경계점 표지를 설치하여야 합니다. 자, 이십 일 이상 축척 변경 시행 공고를 해야 되고 축척 시행 공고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토지 소유자와 점유자는 경계점 표지를 설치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지역소관청은, 지적소관청은 축척 변경 측량을 완료하였을 때는 시행 공고일 현재 지적 공부상의 면적과 측량 후의 면적을 비교하여 그 변동사항을 표시한 축척 변경 지번별 조서를 작성해야 됩니다. 토지 이동 현황 조사서가 아니에요. 축척 변경 지번별 조서를 작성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축척변경 시행공고 이십 일간 하는 건데 그 시행공고의 내용에는 축척변경 목적, 시행지역 및 시행기간, 세부계획, 청산 방법, 소유자의 협조에 관한 사항이 들어있습니다. 시행사 선정 및 평가 방법은 들어있지 않겠죠. 자, 축척 변경은 며칠간 한다? 이십 일간 하고 이십 일간 축척 변경 공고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 소유자와 점유자는 경계점 표지를 설치하여야 됩니다. 그리고 청산금 절차가 있습니다. 지적소관청은 시행공고일 현재 기준으로 지번별 제곱미터당 금액을 미리 조사하여 축척변경위원회에 제출하여야 합니다. 자, 청산금을 산정하였을 때는 청산금 조서를 작성하고 청산금이 결정되었다는 뜻을 십오 일 이상 공고합니다. 청산금 조서 공고는 십오 일 이상 공고합니다. 축척 변경하겠다는 시행공고는 이십 일 이상 공고하고 청산금 공고는 십오 일 이상 공고해서 일반인이 열람할 수 있게 하여야 합니다. 청산금 결정을 공고한 날로부터 이십 일 이내에 토지 소유자에게 청산금 납부 고지서 또는 수령 통지를 하여야 합니다. 토지 소유자 전원의 합의가 있을 때는 청산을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청산금 산정은 시행 공고일 현재 지적 공부상의 면적과 측량 후의 면적을 비교하여 필지별 증감 면적의 지번별 제곱미터당 금액을 곱하여 산정합니다. 자, 청산금 산정 시 지번별 제곱미터 금액은 시행 공고일을 기준으로 결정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토지 소유자는 청산금의 납부 고지를 받은 날로부터 육 개월 이내 납부하고 지적소관청은 청산금을 수령 통지한 날로부터 육 개월 이내 지급하여야 합니다. 지적소관청이든 토지 소유자든 육 개월 이내 지급 또는 납부를 완료하여야 됩니다. 자, 지적소관청은 청산금을 받을 자가 받기를 거부할 때는 당연히 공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청산금 산정 결과 초과액은 지자체의 수입으로 하고 부자, 부족액은 지자체가 부담하는 거죠. 그리고 이런 축척 변경이 다 끝났을 때 청산금 납부 및 지급이 육 개월 이내 완료가 되었을 때 축척 변경 확정 공고를 합니다. 지적소관청은 지체 없이 축척 변경의 확정 공고를 하여야 한다. 이 확정 공고 내용에 토지의 소재 및 지역명, 축척 변경 지번별 조서, 청산금 조서, 지적도의 축척이 들어가야 하지 지역별 제곱미터당 금액 조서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이 축척 변경에 대한 반드시 플로우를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축척 변경 절차는 일단은 시도지사의 승인하고 축척변경위원회 의결을 거쳐서 확정되는데 시도지사의 승인 후에 이십 일 이상 시행 공고한다는 기간을 이십 일 이상 공고를 해야 됩니다. 축척 변경 시행 공고는 이십 일 이상 공고를 한다. 그 이십 일 이상 공고일로부터 소유자와 점유자는 삼십 일 이내 경계점을 표시를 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지번별 조서를 작성하고 청산금 절차가 들어가는데, 청산금 절차에서는 지번별 제곱미터당 금액이 미리 확정이 돼 있어서 그 금액으로 청산금을 결정을 합니다. 청산금 산출 조서를 작성하고 청산금이 결정됐다는 공고는 며칠간 한다? 십오 일 이상 합니다. 십오 일 이상 열람할 수 있게 해서 납부 고지 및 수령 통지를 청산금 결정 공고일로부터 이십 일 이내에 납부 고지와 수령 통지를 해줘야 됩니다. 그로부터 육 개월 이내 납부와 지급이 완료가 되어야 됩니다. 자, 청산금 지급과, 지급과 징수가 완료할 때 지체 없이 축척 변경 확정 공고를 해야 됩니다. 자, 축적, 축척 변경 확정 공고의 내용에는 토지의 소재 및 지역명, 축척 변경 지번별 조서, 청산금 조서, 지적도의 축척이 들어가야 되지 지역별 제곱미터당 금액 조서는 들어가지 않는다. 그리고 청산금에 대한 이의신청도 할 수 있겠죠. 청산금에 대한 이의신청 절차는 지적소관청이 납부고지하거나 수령통지한 청산금에 관하여 이의가 있는 자는 납부고지 수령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일 개월 이내 지적소관청에 이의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의신청을 받은 지적소관청은 일 개월 이내에 축척변경위원회 심의 의결, 의결을 거쳐 인용 여부를 결정한 후에 지체 없이 이의신청인에게 통지하여야 됩니다. 자, 이의신청 절차. 이의신청은 납부고지 수령통지 받은 날로부터 일 개월 이내에 제출하는 겁니다. 지적소관청에 제출하죠. 지적소관청은 축척변경위원회 회부해서 축척변경위원회에서 인용 여부가 결정이 되면 이의신청 받은 날부터 일 개월 이내에 심의 의결을 해야 되죠. 그 지적소관청의 송부를 받으면 지적소관청은 지체 없이 이의신청인에게 통지하면 됩니다. 자, 일 개월 기간으로 이의신청한다는 거, 심의 의결도 이의신청 받은 날로부터 일 개월 이내 한다는 거. 자, 축척 변경에 대한 플로우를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축척 변경이 완료가 되면 청산금 절차가 육 개월 이내 전부 지급이나 수령이 완료가 되면 지체 없이 축척 변경 확정 공고를 하여야 되는데, 확정 공고에 포함되어야 할 사항으로 틀린 것 일 번 토지의 소재 및 지역명은 들어있어야겠죠. 이 번 축척 변경 지번별 조서도 들어있어야 됩니다. 삼 번 청산금 조서도 축척 변경 확정 공고에 들어있죠. 지적도의 축척도 축척변경 확정 공고에 들어있습니다. 오 번 지역별 제곱미터당 금액 조서는 축척변경 확정 공고에 들어있지 않습니다. 시행령에 있는 조문을 그대로 문제가 되는 거죠. 좋은 문제가 아니죠. 자, 이것은 다음에 다시 나올, 나올 수 없는 문제가 되겠죠. 자, 그래서 지엽적인 문제가 이게 나올 때 감으로 찍으시고 기본적인 축척 변경의 플로우를 반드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팔 번의 정답 오 번 지역별 제곱미터당 금액 조서는 축척 변경 확정 공고에 포함되어야 할 사항이 아닙니다. 그래서 팔 번에 확정 공고에 포함되어야 할 사항으로 틀린 것 정답 오 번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김대호티비 채널 강의에 대한 공지사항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김대호티비 유튜브 채널에 대한 편집과 영상 촬영을 위한 공간을 제공하고 공동 운영을 하고자 하는 분은 향후 수익에 대한 안분 배당을 같이 하고자 하니 언제든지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김대호 교수 강의에서는 매주 세 시간 경매 실전 투자반, 공인중개사 일 차, 이 차 합격반, 법무사 일 차 기출문제 풀이반 수업을 시작합니다. 김대호 교수 강의를 들으면 경매 실전 투자를 누구나 할 수 있으며 공인중개사 자격증도 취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법무사 시험 준비를 위한 기본적 법률 마인드를 갖출 수 있습니다. 수강을 신청하고자 하는 분은 문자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김대호티비 채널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